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15장 35절에서부터 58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중에 48절과 49절을 읽겠습니다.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아멘. 고린도전서 15장 35절 말씀부터 58절 말씀을 본문으로 부활 논쟁 이제 끝낼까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빈번히 받는 시비 하나를 35절에 내놓습니다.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이 시비는 두 개의 시비입니다. 하나는 죽은 자들이 어떻게 살아나느냐이고 다른 하나는 살아난다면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입니다. 사실 이 시비는 부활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기에 부활에 대해 어떤 궁금함도 없는 질문입니다. 부활 신앙을 이기겠다는 의혹만 있을 뿐입니다. 이에 바울은 가차없이 어리석은 자여 라고 부릅니다. 불쌍한 자여와 같은 의미이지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근거는 고린도전서 15장 19절을 통해서입니다. 여기서 바울은 만약 부활이 없다면 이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자가 그리스도인들이라고 말하지요. 그런데 부활이 있으므로 제일 행복한 자가 우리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누가 가장 불쌍한 자가 될까요? 지금 이 어리석은 시비, 부활이 없다고 비아냥거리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이들이 어리석은 자이자 불쌍한 자입니다. 이 어리석은 자에게 바울은 간결하지만 절대 사실로 부활을 변증합니다. 씨앗 비유입니다. 36절입니다. 어리석은 자여, 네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아시다시피 씨앗 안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생명은 씨앗이 썩고 죽는 과정을 겪고 나서야 나타납니다. 이렇게 자연의 이치에 하나님의 계시가 담겨 있습니다. 부활이 이런 것이다 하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자연의 이치에 담긴 메시지는 죽음 뒤엔 반드시 부활이 있다는 메시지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자연의 이치를 인정할 수밖에 없다면 부활 또한 인정해야 합니다. 그런데 씨앗은 그렇지만 사람은 그렇지 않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주장 또한 억지이고 시비입니다. 자연의 이치는 모든 것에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씨앗이 죽고 난 뒤에 살아나듯이 사람도 죽고 난 뒤에 살아납니다. 혹시 사람이 씨앗처럼 생기지 않아 다르다고 억지를 부릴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 또한 억지 시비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어리석은 자가 억지 부리며 던진 두 번째 시비에 답을 합니다. 37절과 38절입니다. 또 내가 뿌리는 것은 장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맹이 뿐이로되 하나님이 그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두 번째 질문이 무엇이었죠? 살아난다면 어떤 몸으로 오느냐였습니다. 이 질문을 한 사람의 심리는 심술입니다. 이 심술을 풀어보면 이렇습니다. 죽은 몸 그대로 부활한다는 것 아니냐? 그렇다면 별 재미가 없을 것 같은데 늙은 나이, 늙은 몸, 병든 몸, 장애의 몸 그대로 부활할 테니 말일세. 이에 바울은 내가 뿌리는 것은 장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다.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맹이뿐이다 고 대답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씨앗을 지금 뿌리고 있다면 그 뿌리고 있는 씨앗 모습 그대로 살아나는 것이 아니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씨앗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씨앗은 씨앗이고 그 씨앗 안에는 그 고유한 몸, 고유의 형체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특색에 따라 창조하신 고유한 몸이 있습니다. 이에 바울은 39절로부터 41절에 보충 설명을 합니다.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니 하나는 사람의 육체요, 하나는 짐승의 육체요, 하나는 새의 육체요, 하나는 물고기의 육체라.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으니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이 설명의 의미는 두 가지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는 모든 피조물마다 각각의 고유한 육체, 형체, 몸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각각의 고유한 육체, 고유한 형체, 고유한 몸이 받는 영광 또한 각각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두 개의 의미에는 공통의 의미가 있습니다. 늙은 나이, 늙은 몸, 병든 몸, 장애의 몸 그대로 부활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전혀 다른 완성된 형체로 부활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에 비아냥되는 시비는 의미가 없습니다. 이러한 고통의 의미 아래 처음 의미는 앞의 설명에 대한 보충 설명입니다. 저마다의 고유한 육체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니 말입니다. 그런데 이 두 번째 의미는 매우 중요한 다른 이야기를 전개하기 위한 서론입니다. 무엇이냐면 영광에 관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부활에 대한 설명은 일반론적인 것이었습니다. 모든 피조물의 부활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부터의 설명은 일반적 부활이 아닌 구원적 부활에 대해서입니다. 일반적 부활이란 모든 사람의 부활입니다. 누구나 다 부활하기 때문입니다. 이 부활은 심판을 받기 위한 부활입니다. 그러나 구원적 부활이란 심판을 받기는 해도 이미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되는 약속을 받은 부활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살다가 죽은 사람의 부활입니다. 바로 이 구원적 부활에 대한 설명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우선 42절에서부터 44절을 봅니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무슨 뜻이냐면 믿는 자들의 부활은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난다는 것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생, 영원한 삶을 말합니다. 이는 우리가 그토록 소망하던 것이 실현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을 지키기 위해 마귀로부터 온 그 혹독한 시련과 외로움을 견뎌낸 보상이기도 합니다. 43절의 표현입니다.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그래서 이러한 구원적 부활은 일반적 부활과는 다른 영광이 주어지는데 44절입니다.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여기서 신령한 몸과 영의 몸은 같은 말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살 수 있는 영적인 몸으로 부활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광의 몸이 된다고 한 것입니다. 드디어 바울은 우리가 이 영광의 몸을 입을 수 있는 이유를 밝힙니다. 예수님 때문임을 밝힙니다. 45절로부터 47절입니다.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니라. 첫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이제 우리는 부활로 인하여 흙이 아닌 하늘의 영광이 됩니다. 부활 이후로는 죽지 않고 하나님과 영원히 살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다 예수님 덕분임을 고백해야 합니다. 참으로 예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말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이 은혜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48절과 49절입니다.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바울이 설명하는 바는 우리가 예수님 덕분에 부활 후에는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늘에 속한 이는 하나님이신 예수님입니다. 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지요. 참으로 은혜 중의 은혜입니다. 최고의 은혜입니다. 세상은 우리를 향해 오늘도 죽은 자들이 어떻게 살아나느냐, 살아난다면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는 질문으로 시비를 걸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의 설명을 기억하십시오. 자연의 이치 안에 있는 하나님의 계시를 놓치지 마십시오. 그래서 부활의 시비를 하는 이들의 입을 닫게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참으로 부활은 영광이고 예수님의 선물입니다. 아멘. 주님, 이미 자연의 이치를 통해 부활이 진실임을 계시하셨음을 깨닫고 감사드립니다. 더 이상 부활 논쟁에 휘둘리고 그 시비에 쩔쩔매지 않겠습니다. 부활을 허락하셔서 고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